대한민국 대표 두뇌 스포츠 장기와 함께하는 시간이죠. 다사랑 함초배 이 회 K-장기 챔피언십입니다.
네, 오늘은 팔 강전 두 번째 경기죠. 양승태, 서영현 선수의 대결입니다. 대국이 시작이 됐네요.
네, 냉엄한 승부의 세계로 두 선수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초반 수순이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예. 초에서는 상이 나오고요. 예, 귀마가 나오고, 한에서는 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상이 중앙으로 진출했네요.
그렇죠.
예, 그쪽을 상으로 잡지 못하게끔 조를 미리 올려놨네요. 지금 한에서는요, 궁을 내렸네요.
네.
궁을 내린 대신요, 차가 중앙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음.
예, 그런 수를 둘 수 있는데, 지금 초에서는 포를 앞으로 넘겼네요. 한 차가 올라서고요. 이건 어떤 뜻인가 하면은, 초에서 예를 들어서 중포로 넘어왔을 때는요, 한의 좌진차가 다시 중으로 떨어져서요, 예, 차대를 할 목적으로 이렇게 차가 올라섰습니다.
네.
예, 초에서는 그 눈치를 채고요, 포를 넘겨서 귀마를 위협했죠. 다시 포를 넘기고요. 지금 형태는요, 팽팽한데요, 포진에서.
그렇죠.
예, 지금 초에서는요, 이 중포를 믿고요, 차를 쫓으면서요, 그 좋은 자리를 확보할 목적으로, 차길을 열 목적으로 이렇게 지금 농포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차를 쫓았는데요. 차가 지금 마 뒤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면포를 같이 넘겨서 대응할 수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가 있죠.
음.
예. 지금은 어떤 수를 둘까요? 예. 차가 마 뒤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면포를 넘겨서 대응할 수도 있는데요.
양승태 선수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아.
예, 포를 넘겨서 다시 맞서네요.
네.
예. 예를 들어서 한 차가 중, 마 뒤로 가면은요, 다시 초포를 넘겨서 차를 쫓으면서 차길을 열 목적으로 이렇게 둔 것 같은데요. 예, 다시 양승태 선수도 귀포를 넘기면서 자기 진영을 갖추고 있죠.
그렇죠.
예, 이 틈을 타서 같이 포를 앉히는 모습입니다. 졸이 다시 왔네요. 예, 차가 들어가라는 목적으로 지금 다시 쫓았어요.
네. 포 다리를 놓으면서 차를 다시 한번 쫓아보는 서영현 선수.
예, 지금 한에서는 할 수 없이 한 차가 들어왔네요.
네.
지금은 어떤 수를 둘 수가 있나요? 초에서는요, 예, 기쌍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예, 여러 수를 구상할 수가 있는데요. 포가 넘어서요. 예, 이거는 어떤 뜻인가 하면은요, 포를 넘겨서 포를 앉혔네요. 한 포를 맨포로 넘긴 수가요, 선수예요.
오, 그렇군요.
왜냐하면은 변으로 넘겨서 초에 우진차를 위협하기 때문에 지금 상이 나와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상이 나오는 게 또 선수예요.
음.
왜냐하면은 어, 초상으로 병을 잡았을 때요, 마로 취할 수가 없어요.
서영현 선수의 모습이죠. 경상남도 창원시에서 네, 이렇게 왔네요. 일 회 K-장기 챔피언십 본선 멤버로 숨은 실력자입니다.
예.
네, 양승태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랜만에 출전한 대회라서 십육 강 진출을 목표로 했었는데 벌써 지금 팔 강에 진출해서 경기를 치르고 있어요.
예. 지금 초에서 상이 나온 수가 절대 선수지요.
네.
왜냐하면은 상으로 이렇게 병을 취했을 때요, 상으로 병을 취했을 때 마가 나와 잡았을 때는요, 포를 넘겨서 장군에 한 차가 잡히니까요.
음. 네.
그런 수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궁을 틀까 아니면은 기사를 올려서 수비할까 지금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음.
예, 사를 올려서 대응을 했네요. 초에서는 당연히 찾기를 열고, 예, 좋은 자리를 차지하겠죠.
그렇습니다.
한에서도 형태를 갖추면서 귀포를 넘겼네요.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이렇게 한에서도 형태가 좋고 초에서도 양찾기를 다 열었는데요.
네.
지금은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초에서는 지금 양찾길도 열어졌고 지금 모든 기물들이 다 중앙으로 진출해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조를 올려서요, 이렇게 둘 수가 있어요. 조를 올리고 나중에 초마가 나와서 상과 말을 활용해서 양상말을 이용해서 한의 양병을 위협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 차가 중앙으로 나가서 좋은 자리를 차지했네요.
네.
예, 이 수도 나빠 보이는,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요. 예, 차가 올라서서 다음에 갈 곳은 어딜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차가 올라섰는데요. 아무래도 조를 올려서 마의 길을 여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 차대를 하면서 두었네요.
네.
초에서는 피할 수가 없죠.
그렇죠.
피하면은 이제 다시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기물들이.
네.
지금은 조를 올려서요. 어떤 뜻인가 하면은 마가 진출하면서요, 양상과 마를 활용해서 지금 양병을 위협하겠다는 목적으로 조를 올렸는데요. 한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요, 에, 잘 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떻게 두면은 좋을까요? 지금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지금 한에서는 이렇게 마가 후퇴하면서 대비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초마가 이렇게 진출을 했을 때요, 다시 견마로 차면서 수비 형태를 갖출 수가 있는데, 추후에는 또 포가 넘어와서 포마상을 활용해서 한의 양병을 위협하겠죠.
음. 음. 네. 음.
예, 그런 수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에서는 예, 마가 후퇴를 해서 둘 수도 있는데요. 그래 후퇴를 해도 좋지는 않아 보네요.
아, 그렇군요.
예, 어떤 수가 있냐면은 마가 이게 후퇴를 했을 때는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예, 이 기쌍으로요 병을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러면 할 수 없이 마가 나와 잡았을 때 이 포를 넘기는 거에 절대 선수거든요.
음.
포를 넘겨서 중앙상으로 병을 잡을 목적으로 이렇게 넘기면은 다시 한마가 견마로 나오는데요. 그때 또 다시 중포를 넘겨서 이 차를 달라고 그래요.
어.
그러면 한 차는 마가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 자리로 피하겠죠.
네.
넘겨 장군이 부르면은 당연히 귀포를 넘길 거고, 차로 병을 취할 때는요, 이 한마가 조를 잡고 이렇게 전투가 벌어져요.
네.
전투가 벌어지면은 결국은 에, 초에서도 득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수를, 그 수가 싫어서 한에서는 포를 넘겼네요.
음.
예, 마가 나가서 대응을 했네요. 지금 양병이 걸려 있죠. 마와 상한테.
그렇죠. 네.
지금 한에서는요, 포를 넘겨서요, 이렇게 수비를 할 수도 있는데요. 초포가 이렇게 따라 넘어오겠죠. 따라 넘어오니까 계속 불리한 국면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음.
한에서는 예, 병을 중앙으로 모을 수, 모으면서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포를 넘겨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또 이런 수들이 있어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한 포를 넘겨서 차를 위협하고요. 차가 이렇게 포 뒤로 왔을 때 이 귀마가 이렇게 돌면서 수비를 할 수도 있어요.
음.
이런 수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대신 한 포가 이렇게 이탈하는 거죠, 면을. 그러니까 그런 수들이 숨어 있으니까요. 예, 지금 병을 중앙으로 모았네요.
네, 양승태 선수.
이건 어떤 뜻인가 하면은요, 산길에 노출돼 있어요. 지금 초상에.
음.
상으로 병을 잡았을 때는요, 한의 포가 뜨면서 차를 위협하면서요, 막길이 열려요.
네.
마한테 상이 노출돼 있으니까요. 예, 한 수를 둬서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요. 음. 과감히 병을 중앙으로 모았습니다. 지금 병을 당겨오면서요, 뒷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있냐면은 한 병을 이렇게 올려서요, 마를 위협하면은요, 이 마가 꼼짝없이 잡혀요.
네. 올려서. 음.
그렇다고 해서 이 조를 올릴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조를 올리면은요, 한 포가 이 자리 넘겨서 다시 역습을 하니까요, 졸이 잡혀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런 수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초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 바로 조를 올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상으로 병을 취하든가 아니면 이런 수도 있어요. 포를 넘겨서, 예, 그렇죠.
아, 네.
지금 실전처럼 포를 넘겨서 말을 위협하는 거죠. 예. 지금 올리지 못하겠죠. 한 병이. 올리면은 포로 이렇게 말을 잡아요. 한 병으로 이렇게 말을 취했을 때는, 예, 이 졸이 잡으면 되니까요. 병을. 병을 하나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한에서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은요, 마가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는데도, 예, 여러 가지죠. 마가. 지금 마가 이런 자리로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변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변으로 후퇴를 할 수도 있고, 마가 궁옆으로 올 수도 있어요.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디가 정확한지 지금 뒷수를 찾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요, 한 마가 이렇게 피한다면은요, 포한테, 한한테 포에서 있죠. 초에서는 이렇게 포를 넘겨서 차를 위협하고요. 다시 이런 자리에 넘어와서요, 계속 중포를 활용하는 그런 수단들이 있어요.
음, 중포 공격.
예, 이런 수단들이 있으니까 한에서는 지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가 어느 자리로 피하면 좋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무조건 선수를 잡아야 되거든요. 초에서는. 예, 후수를 잡으면 안 돼요. 예.
양승태 선수의 지금 고심이 길어지고 있네요.
예. 지금은 행마를 잘해야 되겠죠. 예.
네, 신중할 수밖에 없는 국면입니다.
예. 지금은 조심스럽게 행마를 해야 하는데 마가 변으로 왔네요.
네.
지금은 초마가 위협하니까요. 지금은 조를 올려서 대항을 해야 됩니다.
음.
예. 한 수 삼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가 있는 마가 안전해야 되니까요.
네.
조를 올려서 당연히 지켜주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조를 올려 밀었습니다. 지금 한에서는요, 에, 우진에 있는 차가 같이 있으니까요. 지금 중앙으로 나서면서 조를 위협해야 됩니다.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예, 차가 이렇게 들어서서 조를 간접적으로 위협하는 거죠.
네.
위협하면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수가, 예, 차가 나오면은 초에서는 조를 올려서 대응할 수도 있고요. 예, 여러 수가 있네요. 조를 올려서 붙여놓는 게 좋죠.
네.
설령 차가 나왔다고 해서도요, 조를 과감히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상이 뜨면서요, 계속 선수가 되니까.
그렇습니다. 서영현 선수의 모습이 네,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십육 강전에서 김희상 선수의 반복수 실격으로 팔 강전에 진출했고요.
예,
양승태 선수 십육 강전에서 한을 잡고 장성주 선수에게 점수승을 해서 올라왔습니다.
예,
자, 지금 상당히 중요한 국면을 맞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예. 차가 나와야 되는데요. 호를 넘겼네요.
한에서 포를 넘기는데요. 어떤 목적인가 하면은 에, 면포로 있죠. 희생시켜서 중앙상을 잡고요.
네.
다시 졸로 중앙에 있는 면포를 취했을 때요.
음.
한 포를 넘겨서 양득을 할 목적으로 이렇게 포를 넘긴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포로 귀마를 잡고요. 졸로 취했을 때요. 면포를 넘겨서 이 상을 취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졸을 중앙으로 모아서요.
네.
방해를 하겠죠. 한 포가 넘어가지 못하도록 그런 수들도 있는데요.
어.
예, 지금은 예, 양득을 하려고 하니까요. 지금은 초에서 어떻게 둘 수 있을까요?
자, 서영현 선수 둘 차례인데요. 어,
지금은 그런 수단들이 있으니까요. 예, 그 수를 방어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귀포로 말을 잡았을 때는요, 어, 조금 부담이 가요. 왜냐하면 포가 넘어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요.
음.
예를 들어서 한 포로 중앙상을 잡았을 때요. 다시 초의 마가 중앙상을 같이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예, 병으로 취할 때는 다시 졸로 포를 취하면 되니까 결국은 마포대가 되면서 한에서 불리하죠. 그러니까요. 한 포가 상을 잡았을 때요. 초마로 다시 상을 잡았을 때는 다시 넘어가야 됩니다. 이 자리에 넘어와서 마가 걸려 있으니까요. 다시 후퇴를 하겠죠. 후퇴를 할 때는 다시 병을 중앙으로 모아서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예.
음.
지금은 초에서는요, 참지 못해서 상으로 병을 치면서 선제 공격을 나섰습니다. 지금은 한에서는요, 무조건 포를 넘겨서 차를 쫓고요. 그 상을 잡아내야 됩니다. 아니면은 공짜로 희생시키면 안 되겠죠. 예. 지금은 상으로, 지금 중앙 전투가 벌어졌어요.
그렇죠.
예. 무조건 포를 넘겨서 차를 쫓았는데 지금 초의 입장에서는요, 차가 두 칸을 들어서는 게 좋아요.
아, 역시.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십전처럼.
적절하게 대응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마로 다시 초상을 취하면서 지금 상과 병이 대가 됐죠. 대신에 한에서는 우형이 됐어요.
네.
예, 우형이 되면서 면포가 이탈되고 귀마도 이탈이 되고, 초에서는 어떤 뒷수가 숨어 있을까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수들이 숨어 있을까요? 지금은 예, 과감히 또 초마를 희생시키면서 중앙상을 잡았네요. 이건 어떤 목적인가 하면은요, 당연히 지금은 병으로 말을 취했을 때요, 포를 넘겨서 장군을 부르면서요, 다시 이 병을 예, 말을 희생시키면서 상과 양병을 잡아내갔다는 목적으로 지금은 말을 희생시켰습니다.
어. 네.
지금 장군이지요.
그렇죠.
한에서는요, 궁을 틀 수도 있고, 예, 지금처럼 이렇게 살을 올려서 포 다리를 놓으면서 다시 거리에 있는 포가 공격할 목적으로 사를 뺐습니다.
음.
예. 지금 초에서는 말을 희생시키면서 상과 양병을 취했는데요. 지금 기물상으로 말이 유리한 국면입니다. 지금 양승태 선수가 포를 넘기면서 장군을 불렀는데요.
네.
지금 장군 부르는 수가요, 조금 그렇네요. 여기서 실수가 아닌가요? 양승태 선수가요.
아, 그런가요?
지금 어떤 수가 있냐면요, 초상이 이게 멍군 장군을 하는 수가 있어요.
네. 어.
지금 다시 포가 넘어왔네요.
네.
포가 넘어오는 것은 실수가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은요, 변에 있는 마가 졸을 취하고 나오면서요, 포와 졸이 걸려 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상이 뜨면서 몽군 장군을 했으면 참 좋았는데,
아, 그런데 그 수가 아니고 포를 다시 넘겨서 포장군을 막았다.
예, 올라간 졸이 잡히면서 양거리가 됐어요.
네.
지금 졸이 또 걸려 있죠.
그렇죠.
지금 초에서는요, 어, 시간이 많은데 왜 그렇게 뒀는지 졸이 잡히면서요, 포와 졸이 동시에 걸렸어요. 지금 그 장면에서요, 상이 멍군 장군을 했으면 참 좋았는데, 멍군 장군을 하면은요, 이 한마가 걸려있어요.
네.
그때 당시에는 포한테 걸려있으니까 그런 수를 뒀으면 참 좋았는데, 지금 포를 넘기면서요, 졸이 희생이 됐어요.
음, 네.
지금은 다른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졸을 잡으면 그만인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초포가 또 걸려 있어요.
네.
지금 순식간에 초에 양졸이 잡혔는데, 예, 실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기물 손실이 많이 지금 이어졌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예. 지금 포가 걸려 있으니까 다시 중포를 넘겨서 자리를 잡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나 손실이 많은데